재벌집 막내 아들은 아니지만 부유한 대전집 첫째 아들 손석구의 드라마틱한 인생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드라마 재벌집 막내 아들은 대한민국 재계 1위 기업 순양의 금수저로 태어난 송중기가 부를 대물림받지 않고 오로지 자신의 능력으로 순양을 사버리겠다는 기가 막힌 반전 내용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재벌과 상속과 부의 대물림이 당연시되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극중 금수저 송중기의 모습은 드라마니까 가능한 것 아니냐는 의견이 지배적인 가운데 올해 최고의 스타로 떠오른 손석구의 가정사가 재주목받고 있습니다. 손석구는 대전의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난 금수저로 아버지로부터 대전광역시에 위치한 중소기업을 물려받아 대를 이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 회사는 대전 중심지에 위치해 땅만 4,000평으로 개별 공시지가 기준 토지 가격만 70억 원대가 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손석구는 지분 34.3%를 소유하며 대표이사로 탄탄한 미래가 보장돼 있었습니다. 예측 불가 반전 매력의 손석구는 금수저보다 흙수저의 길을 선택했는데요. 손석구는 집안의 도움을 받지 않고 연기를 하겠다며 서울에 올라와 기억도 안 날 만큼 수많은 오디션에 도전했지만 번번이 실패하고 대학로의 연극 무대에서 배고픈 현실을 겪었다고 합니다. 연극 무대에 오른 것조차 제작비 때문에 여의치 않았다고 하는데요. 제작비를 아끼느라 미술 등 소품을 직접 준비하고 포스터를 거리에 붙이러 다니는 등 일반적인 금수저와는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돈을 아끼기 위해 서울의 조그만 방에서 친동생과 함께 생활하며 대학로 연극 무대에서 말 그대로 밑바닥부터 시작했는데요. 그때의 경험이 자양분이 되어 지금의 손석구라는 스타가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손석구의 대전 중소기업 지난해 매출은 26억 원대로 알려져 있는데요. 손석구가 올해 벌어들인 금액은 광고만 100억 원대가 넘는 것으로 추정할 수 있어 부의 대물림보다 자신의 의지로 도전을 선택한 손석구의 성공 신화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한편 시청자 전문가들의 극찬을 받고 있는 명품 드라마 커튼콜은 지난 14일 방송에서 하지원이 1인 2역의 열연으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하지원은 고두심의 과거씬을 연기하며 극의 몰입도를 배가시켰는데요. 고두심의 꿈과 과거 회상 속 당시의 남편과 만나 사랑에 빠지게 된 사연을 담백하면서도 세심하게 표현해내며 인터넷 게시판에는 회상씬 많았으면 좋겠다, 회상씬 너무 아련하다, 하지원 회상씬으로 특별편 만들면 대박이라는 등 시청자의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커튼콜에서 하지원이 고두심의 임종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사랑과 일, 가족 모두를 지키기 위한 바쁜 행보 속에 다음 주 최종 결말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